네, 안녕하세요. 삼남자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삼남자 엄마입니다.
네, 오늘은 얼마 전에 여기 영하 10도까지 떨어졌는데 배추를 수확을 못한 데가 있는데 영하 10도에도 배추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러 왔습니다.
다 얼었지 뭐 걔네들이. 천하장사인가요? 먹을 거 다 좀 따다 놓긴 했는데 저렇게 놔둬도 별로 안 추운 애는 봄에 봄동처럼 먹을 수가 있었는데 따다 드시라고 했는데 다 안 따가셔갖고 좀 남았습니다.
배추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배추밭이 장난이 아니구만. <laughs>
아, 얼음은 장난이 아니지. 오, 이렇게 됐네. 그래도 국은 끓여 먹을 수 있는데?
아, 그거 덮어놔서 조금 괜찮나 보네.
여기 와봐. 여기는 덮었는데 뻗어졌네. 다 봄동 마냥 먹을 수 있나 했더니 일부러 강하게 키운 건데 이거 국 끓여 먹으려고 그거 강하게 키운 건데
이렇게 안 덮어놓은 거는 다 저렇게 됐고, 해가림 시설에 쓰는 차광망이라고 하는 건데 그거를 덮어 놔줬습니다.
지금도 국은 끓여 먹을 수 있겠는데? 아이고, 얼었는데?
진짜 얼었네?
요거 두 골은 일부러 물도 잘 안 주면서 강하게 키운 거야.
아니, 이거는 속이 덜 찼는데?
일부러 차지 말라고. 이거는 봄동처럼 먹으려고 국 끓여 먹는 건 겨울에 이렇게 둬야지 더 좋다니까.
아,
봄동처럼. 지금 이거 된장국 끓이면 맛있어. 원래 이렇게 조금 시원찮은 거를 안 하려고 하면 이렇게 뻘쳐놔.
왜?
그러면 이게 웬만한 추위에도 얼지 않아. 요 짝에 두 골은 엄마가 별로 신경 안 썼어. 묶어주는 것도 안 했고.
아,
이제 저번에 뭐 배추가 얼었는데 얼은 거 김치해도 되느냐고 그렇게 물으셨잖아. 밭에서 얼었잖아. 그러면은 밭에서 이게 여기까지 다 녹을 때까지 둬야 돼. 녹지도 않은 상태에서 뽑으면은 이렇게 다 까지면서 안 돼. 그리고 살짝 얼은 건 몰라도 너무 많이 얼으면 이게 까내고 조금만 해야 돼. 조금 이렇게 얼었잖아. 여기 밭에서 다 녹으면은 국 끓여 먹는 건 상관이 없어. 이거 돼지고기 쌈 싸 먹는 거는 좋아, 맛있어.
속 안에 찬 것 좀 한번 따봐야 될 것 같은데, 엄마?
요거는 조금 아는 건데
벗겨보자, 엄마.
지금 오늘 날이 풀렸으니까 여기까지 다 녹았는데 여기만 안 녹았네.
아, 일단 안에도 뽀개보자.
지절로 녹아야지. 이게 이렇게.
오, 완전 꽁꽁 얼었네.
꽁꽁 얼었지만 이게 날이 이제 풀리잖아. 자연으로 녹으면 이렇게 돼. 녹으면 이렇게 돼.
아, 이거는 엄청 꽁꽁 얼었네.
꽁꽁 얼었는데 이것도 따뜻한 데 갖다 놓지 말고 이제 시원한 데서 서서히 녹아야 돼.
그러면 해동시킬 때 이렇게 꽁꽁 언 거는 좀 시원한 데서 서서히 해동이 되면 먹어도 된다 이거잖아.
그렇지.
국 끓이는 건 그러고 상관이 없어. 된장국 끓이는 거는. 엄마가 이제 이거를 흙바닥에 이거를 따다가 봄에까지 두거든. 이렇게 따가지고 이렇게 흙바닥에다가 덮어놓잖아. 그러면 이 정도로 얼어. 그러면 봄에 자연으로 녹으면 김치국도 담고 꼬갱이 김치도 담았었어, 그 전에. 지절로 녹을 때까지만 두면은 그래도 이게 살아나. 근데 이거는 위에가 지금 너무 팍 얼어가지고 오히려 따서 이렇게 덮어서 속에 넣어놓은 게 더 잘 살아나오거든. 국거리 필요한 할머니들 따다 드린다고 했는데 너무 바빠가지고 못 따다 드려가지고. 그래도 지금 김장 좋은 걸로 하고 이런 거 남겨놨더니 덮어놓고 먹고 싶으면 따다 먹어도 되고.
<laughs> 그건 못 먹겠는데?
응.
완전 얼음이네.
지절로 녹을 수도 없네. 이거는 덮고서 얼은 거랑은 틀리네, 그치?
어.
내 소중한 배추가 다 얼어버렸네. 아니, 덮어놨는데 왜 이렇게 다 벗겨졌냐고. 그래도 약간이라도 덮여져 있는 건 좀 난데. 덮여져 있는 거하고 안 덮여져 있는 거하고 차이네. 이런 차이야.
그거 덮어놨다가 이제 나중에 국 끓여 먹을 거야?
국도 끓여 먹게 되면 끓여 먹고 누가 오셔서 달라고 하면 저번에도 오신 분 4포기 드렸어. 더 많이 가져가실 분들 가져가라고. 그래도 많이 없앴잖아.
영하 10도까지 내려갔었는데 배추 뽑아보니까 어때?
아이고, 너무 안타깝지. 이거 소중하게 키웠는데 덮은 거하고 안 덮은 거하고 차이가 이랬습니다. 안 덮은 거는 이렇게 얼었고 덮은 거는 그래도 이렇게라도 있고.
<laughs> 아니, 갑자기 그거를 쉬는 겁니까?
얼었다 녹았다 하면 더 달다고 해서 한번 먹어보는 거야.
달아?
달아. <laughs> 아우, 세상에 너무 설탕이야, 설탕. 달아. 이파리 맛있다. 이파리 맛있네. 미안해. 다 뽑아다가 안 얼게 했어야 되는데.